네, 안녕하세요. 세라입니다. 저랑 같이 오늘 해보실 부분이 어디냐면요. 공부 가이드라인을 제가 지금부터 드리도록 할게요. 오픽 공부를 되게 마냥 어렵게만 많이들 생각하시고 또 이렇게 스크립트를 하나하나 만들려면 어떻게 어떻게 시작해야 되나 이러면서 막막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요. 제가 지금부터 쉽게 스크립트 쓰는 법 그리고 가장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접근법을 조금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픽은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말하기 시험이죠. 그래서 회화 능력을 검증하는 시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존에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speaking 시험이 여러 개가 있어요. 그런데 speaking 시험이 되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많진 않죠. 네, 토익 speaking이나 아니면 오픽 이런 식으로 요즘 회화 시험들이 되게 많이 생겼는데요. 오픽은 조금 다른 시험들이랑은 차별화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왜냐하면 회화 능력을 보는 시험이에요. 그냥 일반적으로 영어를 말을 하는지를 채점하는 시험이 아니라 정말 얘가 캐주얼한 상황에서 말을 얼만큼 할 수 있는지를 보는 시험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늘 말씀을 드리는 게 너무 지나치게 딱딱한 말투라든지 아니면 기존에 여러분들이 되게 많이들 이제 어려운 단어들 많이 외워오셨잖아요. 그 어려웠던 그 기존에 늘 외워왔던 그런 어려운 문장 틀이나 아니면 어려운 단어들 같은 거를 쓰려고 너무 애쓰지 마시고요. 그런 걸 쓰느라고 오히려 스트레스를 받지 마시고요. 학생들이 이렇게 물어요. 그럼 선생님 어떤 단어를 써요? 자기들이 이미 아는 단어가 바로 쓰셔야 되는 단어입니다. 예를 들면 내가 so after that 그냥 이렇게 연결을 시켜도 되는데 학생들은 subsequently 이런 식의 토익 단어들을 많이 쓰곤 해요. 그런데 그렇게 쓰게 되면 캐주얼한 말 속에서는 조금 어색하게 되는 거죠. 되게 문어체를 좀 많이 쓰게 되는 경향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너무 지금 너무 힘들었던 그 단어들을 여기에다 쓰려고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쓰셔야 되는 단어나 아니면 문장은 기존에 여러분들이 이미 다 알고 계신 그 단어와 그 문장들을 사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주 가볍게. 문장 길이가 길 필요도 전혀 없습니다. 짧게 짧게 가셔도 전혀 문제가 아니 되니까 여러분들이 내 옷을 입은 그런 편안함을 주셔야 돼요. 되셨어요? 남의 옷을 억지로 그냥 입은 그런 좀 불편한 느낌을 주는 게 아니라 정말 얘가 어려운 단어나 아니면 어려운 문장들을 사용은 안 하더라도 아, 얘가 정말 말을 되게 편하게 하는구나 라는 그 편안함의 느낌을 꼭 주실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 기억 잘해 두세요. 되셨어요? 네. 이게 실제로 시험장 가면 보시게 되는 화면이죠. 네, 얘 이름이 에바죠. 가끔 가다가 얘한테 세라라고 <laughs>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세라는 저고요. 얘가 에바입니다. 이거 발음하실 때도요. 이바 아니고요. 에바라고 발음하셔야 돼요. 되셨죠? 자, 시험장 가시면 여러분들 좀 특이한 거 설명을 살짝 해드리자면 뭐냐 하면 여기에 있는 넥스트 버튼을 눌러서 여러분들이 다음 문제로 넘어가게 돼요.
기존에 있는 뭐 토플이나 아니면 토익 speaking 같은 speaking 시험들을 보시면 여러분들은 이런 걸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미 뭐예요? 시간이 맞춰져 있어요. 그죠? 그리고 내가 그 시간 안에 죽었다 깨어나도 말을 해야 돼요. 말을 못해도 얘가 맞춰져 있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얘 말 못하든 다 하든 간에 시간이 되면 바로바로 넘어가요. 오픽은요. 가장 큰 특징은요. 뭐예요? 내가 넘겨요. 되셨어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많으면 여러분들 많이 많이 하시는 거고요. 내가 상대적으로 이 문제에 대해서는 할 말이 좀 적은 것 같다. 그러면 조금 줄여서 말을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그래도 이게 시험이기 때문에 선생님 그러면 한 문제는 1번 문제는 5분 동안 말하고요. 2번 문제는 뭐 30초만 얘기해도 돼요? 되죠. 딱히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마이너스가 되진 않지만 그래도 시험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늘 ideal한 시간은 1분 30초에서 2분 정도의 길이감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1분 30초에서 2분 정도의 길이감으로 말씀을 하시려면 10문장에서 많게는 15문장을 가시는 건데 제가 봤을 때는요. 학생분들 10문장만 가셔도 크게 문제 안 될 것 같아요. 본인이 생각했을 때 말이 굉장히 빠른 쪽에 속한다면 여러분들이 15문장까지 끌고 가시는 건데 그게 딱히 아니고 보통 친구들이 이렇게 영어 처음 말할 때 좀 떠듬떠듬 이런 그런 시간들이 다 counting되는 그런 일반적인 학생이라면 10문장 정도만 가셔도 전혀 문제 안 됩니다. 그리고 이 문장을 쓰는 팁은 제가 수업 시간에 매번 말씀드리죠. 그러니까 그런 거 위주로 여러분들이 잡아서 개수는 맞춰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에 있는 repeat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문제를 단 한 번에 한해서는 여러분들이 repeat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못 알아들었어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repeat 버튼을 누르시면 바로 repeat을 시켜줍니다. 이해 가셨어요? 단 문제가 끝나고 나서 5초 안에 누르지 않으면 이 화면은 repeat 버튼은 사라지게 되니까 그거 염두에 두시고요. Anyway, 내가 문제를 어느 정도 충분히 말한 것 같다. 나 이제 다음 문제 넘어갈래? 라고 하면 어떻게 가요? 여기에 있는 next 버튼을 눌러서 다음 문제로 넘어가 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 가셨어요? 그래서 총 여기 내가 몇 번 문제를 풀고 있는지 여기서 깜빡깜빡 하면서 보여줄 거니까 시험장 가셔서 내가 시간 분배 잘 하면서 15개 문제를 다 풀고 나오시면 되는 거고요. Okey-doke 되죠? 요게 시험 화면이에요. 실제로 계속 보실 화면들이니까 하나 기억해 두시고요. 자, 공부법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여기 제가 이 화면을 먼저 보여드렸던 이유는 여러분들 제가 지금 뭐라고요? 저 조금 전에 앞에 화면에서 봤던 여자 누구예요? 에바라고요. 근데 그 에바는요, 여러분 두 가지로 들을 수가 있어요. 인터뷰하는 인터뷰어, 면접관, 굉장히 딱딱한 그런 느낌의 사람으로 둘 수 있고요. 아니면은 차라리 저 같은 경우에는 면접관으로 두어서 너무 딱딱하게 스크립트를 쓰지 말고 어떻게 가라 그러냐면 10년지기 친구라고 생각을 하라 그럽니다. 그래서 best friend랑 내가 수다를 떨듯이 내가 얘기를 하는 거 그런 느낌으로 스크립트를 잡아가세요라고 제가 서제스천을 드리는데 네, 그렇기 때문에요. 그래서 제가 캐주얼한 말투를 제가 강조를 했었던 거고요. 됐죠?
자, 오픽에서 그거를 딱 염두를 해두시고요. 제일 중요한 부분은 브레인스토밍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내가 무슨 말을 할지 여러분들은 빨리빨리 생각을 해내셔야 되는데 질문들이 너무너무 평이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이걸로 무슨 말을 하지? 생각이 안 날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너무 평범해서 할 말이 그래서 없는 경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부분은 브레인스토밍인데 그렇게 할 말 없는 것도 여러분들은 좀 어느 정도 길이감으로 말씀을 해주셔야 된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빠른 시간에 브레인스토밍을 하는 게 가장 고득점으로 향하는 지름길입니다. 되셨나요? 그래서 아이디어가 좀 퐁퐁퐁퐁 샘솟아야 되고요. 누누이 얘기하는 거는 이 브레인스토밍은요, 어느 정도 일정한 공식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패턴이나 아니면 이런 문제 나오면 무조건 이런 식으로 가세요라고 해서 공식으로 묶을 수 있는 부분은 다 묶어버리기 시작한다면 사실은 시험장 가면 따로 참 준비 시간이 없거든요, 여러분. 그런데 브레인스토밍 시간을 딱히 들이지 않고도 공식으로 묶을 수 있는 문제들 아니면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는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해라 라는 그런 가이드라인을 잘만 따라가신다면 사실 브레인스토밍 시간은 확 줄게 돼요. 여러분들이 진짜 1, 2초만 아, 요렇게 가면 되겠다 요런 느낌으로 잡고 바로 얘기 시작하셔도 전혀 문제 안 된다고요. 이해 가셨어요? 그래서 브레인스토밍 줄이는 게 가장 고득점으로 향하는 기름길이라는 거. 하나 더, 같은 문제라 하더라도요, 여러분들이 소재를 어떻게 끌고 나오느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엄한 거를 끌고 나오면 굉장히 문제는 어려워질 수가 있어요. 이해 가셨어요? 그래서 뭐 테크놀로지 같은 게 있는데 내가 사용하는 일상생활 속에서 사용하는 테크놀로지, 뭐 그냥 셀 폰 요 정도로만 얘기를 해도 되는데 어떤 친구는 갑자기 냉장고 하면서 냉장고의 원리를 설명하려고 그래요. 그러면 <laughs> 여러분들이 스크립트를 그냥 대놓고 내가 망치겠다고 내가 내 무덤 판 거예요. 맞죠? 그래서 아이디어를 잡는 브레인스토밍 부분이 제일 중요한데 어려운 아이디어가 아니라 정말 오히려 유치한 그런 평범한 아이디어를 잡아서 말하기 쉽게 하라. 첫 번째. 그다음 두 번째, 그 브레인스토밍 시간을 줄이는 것이 여러분들이 고득점으로 가는 길을 지름길이다. 되셨나요? 근데 줄이는 거는 연습만이 살 길이에요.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공식 같은 거나 아니면 그런 몇 번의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요거는 줄이는 걸로 잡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오픽 공부를 그러면 선생님 좀 쉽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물어요. 네. 제가 많은 학생들을 암기부터 하려는 친구들을 정말 많이 봐요. 그런데요, 무작정 스크립트를 암기부터 하려고 하는 거는 금물이에요. 절대 안 돼요. 절대 안 되고요. 처음에는요, 여러분 제가 여기 쓴 것처럼 힘들더라도 본인의 문장틀로 본인의 입에 와닿는 그런 스크립트를 만드세요 라고 했어요.
무슨 얘기냐면 내가 고생을 하면서 쓴 그 한 문장은요, 외운다 하더라도 좀 더 쉽게 외워져요. 왜? 내 말투기 때문에. 되셨어요? 그런데 남의 거를 그냥 막상 제가 학생들이 저한테 스크립트 문의를 참 많이 했었는데 스크립트를 제가 끝까지 잘 안 드렸었던 이유가 그렇게 그건 제 문장이거든요. 근데 제 문장을 여러분들이 그냥 단순히 암기라는 건 정말 말 그대로 암기 대회 나가시는 거예요. 이건 영어 말하기 대회가 아니라. 그래서 그렇게 되면 암기하는 시간도 굉장히 많이 걸리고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말을 하실 때도 되게 남의 옷 입은 느낌의 그런 딱딱한 느낌을 많이 준다고요. 반대로 내가 예를 들어서 힘들게 정말 유치해 보이는 짧은 문장이지만 내가 쓴 문장을 좀 외워서 얘기를 할 때는 조금은 그것보다는 편하게 가실 수가 있어요. 말할 때. 그래서 그런 스무스함 같은 거를 생각을 했을 때 암기는 금물이고요. 처음에 하루 이틀 한 일주일 정도는 걸릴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그래서 3일에서 5일 정도 고생은 하시겠지만 처음에 하나하나 내가 한 문장, 두 문장이라도 쓰려는 노력 꼭 기울이시고요. 그리고 나서 그게 조금 쌓이면 보이실 거예요. 패턴이 돌아요. 계속. 아, 이 문장이 계속 쓰이는구나. 이 표현이 계속 쓰이는구나. 이게 계속 돌아요. 그러면 그런 식으로 계속 반복해서 쓰시면 여러분들 나도 모르게 많은 스크립트가 그냥 내 머릿속에 들어와 있을 거예요. 이해 가셨나요? 네. 그래서 제가 오픽 공부를 쉽게 하는 요 팁에 대해서는 정확히 딱 세 가지를 말씀드려요. 뭐, 브레인스토밍을 잘 하셔야 돼요. 그런데 시간을 줄여라. 그러려면 아이디어를 어렵게 잡는 게 아니라 가끔 아예 아이디어가 안 잡힐 때는 그냥 제 아이디어를 따라오는 것도 방법이고요. 제가 드리는 공식을 따라오시는 것도 방법이고요. 그리고 아이디어를 브레인스토밍하는 시간을 줄여라. 아시겠어요? 근데 이거는 연습말이 살길이다. 여러분들이 한 3번에서 한 4번 정도, 네다섯 번, 3번에서 4번, 5번? 네. 3번에서 한 5번 정도의 강의를 좀 차근차근 따라오시면서 여러분들이 조금 처음에 고생을 하신다면 분명히 그 시간은 줄 거예요. 됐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여러분들 꼭 캐주얼한 말투로 하세요. 너무 포멀한 말투 아니에요. 왜요? 시험장에서의 에바는 여러분들의 10년지기 베푸니까 정말 편하게 친구한테 대화하듯이 편한 느낌을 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그 편한 느낌을 주려면 단순 남의 스크립트를 암기하는 게 아니라 힘들더라도 내가 써서 내 스크립트를 조금은 반복해서 쓰면서 자연스레 암기를 할 수 있도록 암기를 한다 하더라도 이해 가셨어요? 요렇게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오픽 고득점은 별로 어렵지 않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IM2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걸로만 하셔도 정말 영어 기초자들도 충분히 따실 수 있는 점수니까요. 겁먹지 마시고 요거 꼭 도움 되셨길 바라면서 수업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